네, 반갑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캐시의 현재 시황과 향후 전망까지 짚어보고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예상되는지 투자자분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업비트 기준 팔십삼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 전일 종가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의 고가는 팔십삼만 사천 원, 저가는 팔십이만 삼천 원으로 상단 저항권을 재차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꾸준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칠월 중순 이후 팔십만 원대를 안착하고 다시 팔십삼만 원대를 돌파를 시도 중인 모습이 보여집니다. 기술적으로 보시면 현재는 분명한 우상, 우상향 흐름이 진행 중이고 저점과 고점이 모두 올라가는 구조 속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큰 하락 압력을 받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특히 거래량을 보면 상승 구간마다 점진적으로 거래가 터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고 이곳은 단기 트레이더의 매수세와 중장기 투자자의 저가 매집이 겹쳐지고 있다, 있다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형성된 박스권 상단은 약 팔십삼만 원 선에서 팔십오만 원 사이였고요. 지금은 그 상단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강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추세선 기준으로 보시면 이동평균선 모두 우상향이며 주가가 이들 이평선 위에 안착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 매수 시그널이 유효하게 작동 중입니다. 칠월 초중순 조정 당시 칠십이만 원대에서 강한 지지를 받았고 이후 반등 현재는 팔십사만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는 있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이탈 없는 움직임이 이어진다면 팔십칠만 원 그리고 심리적 저항선인 구십만 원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만약 구십만 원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중기적으로는 구십오만 원대까지 목표를 넓혀볼 수 있겠고요. 다음은 최근 이슈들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암호화폐로 주로 결제 수단으로서 사용성과 빠른 transaction 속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최근엔 전 세계적으로 on-chain 결제 시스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시금 비씨에이치의 결제 네트, 네트워크로서 가치를 조명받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동남아 일부 지역에서 비씨에이치를 활용한 실물 결제가 확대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일부 커뮤니티 기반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도 비씨에이치 결제 지원이 추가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가장 큰 이슈는 미국 내 일부 대형 커머스 업체들이 비씨에이치를 포함한 일부 암호화폐에 대한 결제 테스트를 비공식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루머입니다. 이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된 상황은 아니지만 시장에서는 이런 루머만으로도 충분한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실제로 대형 커머스 플랫폼이 BCH 결제를 도입하게 되면 지금까지 단순한 비트코인 포크 코인으로만 인식되, 인식되던 이미지를 탈피하고 실사용 기반 암호화폐로 포지셔닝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 이 가능성에 대해 높은 프리미엄을 부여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또한 비트코인 캐시의 개발팀인 비트코인 캐시 노드 측에서는 최근 업그레이드를 통해 네트워크 안정성을 강화하고 블록 확장성과 속도 개선에 초점을 맞춘 기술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이처럼 실사용과 기술 업그레이드 두 가지 모두 긍정적인 흐름이 겹치고 있는 시점이라는 점도 시장에서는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기술적 분석으로나 펀더멘털 상으로나 현재 관심 구간에 있는 종목입니다. 먼저 단기적으로는 팔십오만 원을 중심으로 지지 구간 확인이 중요하고 이 구간이 유지된다면 팔십칠만 원에서 구십만 원 돌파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 지점까지 상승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여지가 있습니다. 반대로 팔십삼만 원 아래로 밀릴 경우 칠십구만 원대 중간 지지 구간에서 매수세가 다시 유입될지 여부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될 겁니다. 중기적으로 보면은 비트코인 시세 흐름과의 동조화가 다시 강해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규제 완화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BCH 같은 결제형 코인에 대한 시장 수요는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비씨에이치의 실사용 확대는 극히 제한적이고 주요 파트너십들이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기대감보다는 실제 확산 여부를 냉정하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또한 비트코인 캐시의 가격, 가격, 가격 히스토리를 보면 급등 이후 급락도 자주 반복되어 왔다는 점에서 상승 시 철저한 분할 매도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술적, 기본적 분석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결제 확장 기대감, on-chain 사용성 증가, 기술적 개선 등 여러 요소들이 동시에 작용 중이고 앞으로의 방향은 팔십오만 원대 지지 여부와 함께 비트코인 시세 흐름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수매도 타이밍과 손절 기준을 명확하게 세운다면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변동성이 심한 만큼 항상 냉정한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최근 시장 흐름은 이더리움, 비트코인 신고가 경신해주면서 흐름은 양호합니다. 비트코인 역프리미엄 상태라 불장이 아니지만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는 아주 적합, 적합합니다. 테더 도미넌스는 사 퍼센트대에서 버티고 있고 매물대 구조상 삼 점 팔 퍼센트대까지 하락 가능해서 현금 비율 감소, 코인 매수 상승 예상됩니다.
만약 비트코인 캐시 급락 발생 시 실시간 안내는 문자로 공유 가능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문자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비트코인 캐시 매수 매도 타점과 비중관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아직까지도 비트코인 캐시 매수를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도 숫자 이 번 문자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같은 횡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물량들을 잡아갈 건지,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제 상세 대응 전략을 다시 한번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번에 물량을 전부 다 잡아가셨으면 최종적으로 매도 타이밍까지 함께 잡아갈 건데, 우리가 매도를 잡는 포인트는 그냥 주가 올라간다고 해서 물량들을 매도하는 게 아니라 보다시피 일 차로 물량을 잡아갔던 거래량의 사이즈, 한마디로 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포인트가 조만간 나올 거거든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빠지는 가운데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면 요거는 물량, 물량 매집이 아니라 세력들의 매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거래량 증가하는 포인트가 나오게 되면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물량들 정리해 나가면서 수익 구간 챙겨 나갈 겁니다. 반대로 주가가 올라가다가 빠지는 가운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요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미리 겁먹고 매도하지 마시기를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코인 시장은 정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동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모든 변동이 수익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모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실행할 수 있는 안전한 전략을 제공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 캐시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 저랑 같이 진입해서 매도하고 움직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해당 번호로 숫자 이 번 문자 보내주시면 비트코인 캐시의 타점 비중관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